성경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하시면서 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 하시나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아버지와 하나된 것처럼 저희도 우리와 하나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생각과 행실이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죄인은 이 두 가지, 마음과 행실이 하나님과 다르기 때문에 죄인이라 합니다. 죄인이 하나님과 하나 되려면 믿음이 필요합니다. 첫째, 자신은 악한 본성을 가졌기에 하나님을 닮을 수 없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죄가 된 본성은 자신이 노력하거나 자신의 의지로 의로운 본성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창조주께서 바꾸어 주셔야만 가능한 문제입니다. 표범이 그 반점을 바꿀 수 있느냐? 스스로는 불가능하죠. 조물주께서 해주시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죄인에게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말은 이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말입니다. 죄인이 자기 죄를 회개하지 않는 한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본성을 바꾸어 주시는 일을 일방적으로 강제로 하시는 폭군이 아니시기에 죄인이 원하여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실 때만 해주십니다. 루시퍼도 아담과 하와도 그리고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죄인들은 그래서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즉 사람이 죄를 짓는 것도 자유요, 죄를 안 짓는 것도 자유이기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강제로 하시는 분이셨더라면 루시퍼도 아담과 하와도 어떤 죄인도 죄를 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가 구원을 받았다면 그것은 자신이 반드시 믿음으로 회개하여 죄에서 돌아서고 죄를 버렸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말합니다. 모르면 거짓을 말하게 되며 오류에 빠져 넓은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정확해야 나쁜 나무가 좋은 나무가 될 수 있습니다. 즉 악한 본성이 의로운 본성으로 믿어서 바뀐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 행실은 어떤 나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의 열매가, 즉 행실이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알려줍니다. 교회를 아무리 열심히 다니고 믿는다고 아무리 공언해도 목사여 신학 박사가 되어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회개를 하지 않으면 그는 쭉정이요 가라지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악한 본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올바로 믿었는지는 그의 행실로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시는 것입니다.